안녕하세요. 다와라 다육입니다. 예, 즐거운 일요일 아침이다, 그죠? 안녕히 주무셨나요? <laughs> 예, 저는 늦잠 잤어요. <laughs> 예, 날이 많이 따뜻해서 밖에 다니기 편하죠, 그죠? 예, 가족들이랑 나들이도 한번 가시고요. 그렇게 주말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오늘 이 아이들, 예, 보이시죠? 옛날에 참 몸값 좀 했던 아이들입니다. 그죠? 뭔지 아시겠죠? 우리 집에 <laughs> 맥나이징이 이렇게 많답니다. 요 말고 또 밭에 또 있어요. 네. 맥나이징이 얼마나 많던지. 처음에는 자구 5개에서부터 시작했어요. 근데 키우다가 하나가 죽어붙거든요. 그러니까 4개, 5개, 그 비싼 맥나이징을 5개나 사가지고, 예, 하나 죽어삐고 4개 가지고 번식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농장 두 군데서 자구 좀 한 10개 있는 걸, 농장 두 군데하고 중국 쉽게 말하면 바이어죠, 그죠? <laughs> 실시간 방송 우리 농장을 찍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맥나 좀 자구 빼고 해서 맥나 자구가 다 나가봤어요. 그래서 지금 요 5개 있는데 지금 안 보이는 거 지금 한 7, 8개 될 거예요. 맥나이징이 자구 빼고. 예. 자구는 지금 그진 없어요. 예. 근데 진짜 옛날에 이 정도 같으면 진짜 요것만 해도 억 하겠죠. 억. <laughs> 아마 요 5개만 해도 억 됐을 거예요. 억 아마. 예. 얼굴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예. 사이즈 커요. 이 15호분이거든요. 아, 네, 15분, 15cm짜리 분이거든요. 예. 맥나이징입니다. 맥나이징. 예. 이렇게 생긴 아이가 있고요. 1번 선수. 판매 아이 아닙니다. 얘가 조금 중앙이 이쁜데 밑에가 어쩌다 보니까 얘가 좀 탔어요. 예. 클 때게 좀 성장이 조금 문제가 있었나 봐요. 2번이고요. 이 아이, 이 두 개는 종자가 좀 비슷합니다. 예. 그죠? 요거는 지금 한참 커팅하고 활착을 한지 덜 했어요. 이 아이, 인물은 이 아이가 제일 좋아요. 그죠? 그진 이 아이가 제일 크고 지금요. 예. 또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? 예, 이 아이는 밭에 있는 아이고요. 또 보여드릴까요?
예, 이 아이 밭에 있는 아이. 얘가 중심점이 중간에 없어질 것 같고 지금 팔지도 못하고 있어요. 예, 또 다른 애 보여드릴까요? 그만 보여드릴래요. 여러분도 에이 짜증나. <laughs> 지금 자랑질 하는 거가 해서 짜증날 수 있겠다, 그죠? <laughs> 그게 아니고 이마이 많이 샀는데 요새 가격 폭락으로 가슴이 찢어집니다, 그죠? 예. 그래서 이 정도 같으면 억이었어요. 억도 넘었을 거예요, 아마. 사이즈 큰 아들이라서. 예. <laughs> 지금도 맥나이징 값은 좀 해요. 예. 그래서 이런 날 뭐 그때 좀 비쌀 수도 있고 지금처럼 이렇게 좀 저렴해질 수도 있고 뭐 가격 시장 가격이라는 게 그렇죠, 그죠? 뭐 개의치 않습니다. 예. 좋을 날이 또 있겠죠, 여러분들이랑 저에게. 예. <laughs> 구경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거예요. 예. 자랑질 아닙니다. 예. 색깔이 좀 틀리죠, 그죠? 보시면 옆에서 봐도, 그죠? 예. 맥나이징이랑 맥나이징 아이들 우리 집에 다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구경하셨죠, 그죠? 그러니까 이제 판매 영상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예, 첫 번째 선수입니다. 예, 와이즈 마리아금 B타입입니다. 얼마 전에 A타입 제가 판매했죠, 그죠? 예, 한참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. 예. 와이즈 마리아금은 A타입 있고 B타입 있습니다. 보랏빛 도는 아이가 B타입이고요. 복륜, 금색깔로 복륜 돈 아이는 A타입입니다. A타입은 가격이 좀 하죠, 그죠? 얼마 전에 저 조그만 아이, 눈꽃만한 아이 키워갖고 조그만 거 억수 싸게 드렸어요, 한두. <laughs> 예. <clears throat> 추가로 한 두 개 더 팔았어요. 예. 이 아이 여러분들한테 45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사이즈 보여드릴게요. 사이즈 5.5cm 정도 됩니다. 예. 전형적으로 보랏빛 들어왔죠, 그죠? 예. 그 다음 2번으로 넘어갈게요. 예, 두 번째는 먼디 백금입니다. 먼디 백금 자구입니다. 예. 한참 잘 크고 있는 아이, 여기 지금 뭐가 먼지가 하나 들어갔다, 그죠? 돌이 하나 들어갔다, 그죠? 예. 전형적인 먼디 아이입니다. 예. 예, 보세요. 잘 들어있죠, 그죠? 예, 이런 아이입니다. 예. 사이즈 보여드릴게요.
사이즈 6cm입니다. 예. 먼디 백금 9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네. 사이즈 크죠, 그죠? 예. 그 다음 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예, 3번입니다. 3번은 보석마리아 한 조각 반이네요. 한 조각이었는데 좀 커가지고 두 조각 다 돼갑니다. 예, 보석 원종 마리아 철화입니다. 예, 이 아이 사이즈 5cm, 세로 5cm, 가로 3cm 그렇네요. 예, 이 아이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예, 이 아이 똑같이 아래께 7만원 팔았거든요. 7만원에 똑같이 드리겠습니다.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예. 모양은 예쁘게 생겼죠, 그죠? 예, 7만원입니다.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. 3번입니다. 3번은 루비 마리아금 자구입니다. 뿌리 났습니다. 실뿌리 났고요. 예, 아직 조금인데 실뿌리 났어요. 예. 실뿌리 여러 개 났어요. <laughs> 예. <clears throat> 이 아이 <clears throat> 사이즈 4cm입니다. 4cm. 예. 금 잘 들었습니다. 그죠? 예, 이 아이 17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쁘죠, 그죠? 예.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. 복륜 잘 들었습니다. 엄마 지금 커팅한 엄마 지금 뿌리 활착시킨다고 이렇게 있습니다. 그죠? 금방 닮았죠, 그죠? 예. 바로 위에 있는 아이고요. 하여튼 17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갈게요. 복륜 잘 들었습니다. 예. 예, 5번입니다. 5번은 순수 마리아금입니다. 지금 이 아이 활착한다고 실뿌리 났습니다. 나가지고 지금 뿌리 활착한다고 지금 야들야들하죠, 그죠? <laughs> 예. 예, 그래서 지금 복눈이 잘 선명하지 않아요. 근데 이 아이 실물 보시면 크고 선명합니다. 자구치고는 엄청 큽니다. 이 아이 사이즈가 지금 6cm거든요. 예, 순수 마리아금 6cm, 이 아이 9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예. 예, 그 다음 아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 6번입니다. 예. 6번은 다와라 엘콘 금입니다. 예. 오늘 다와 엘콘 금이 <laughs> 요새 많이 없었어요. 팔려고 해도 키운다고. 예. 다와라 엘콘 특징, 금과 녹이 뚜렷하다. 그죠? 환하게 밝다.
특이하죠, 그죠? 예. 이 아이들은 다 이렇게 커요. 조금 좀 작은 아이 보여드릴게요. 그죠? 예. 이렇게 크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이 아이 다와라 엘콘 마리아금입니다. 예, 이 아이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균일가입니다. 4만원. 항상 4만원 받았어요. 예. <laughs> 예. 이 쫓기는 아이도 한번 보세요. 하얘가 예쁘죠, 그죠? 예. 사이즈 보여드릴게요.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냐? 11cm 가량 됩니다. 예. 그죠? 예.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. 7번입니다. 원종 몰개인금 뽀글입니다. 뽀글이. 요 복륜 잘 들었습니다. 그죠? 예. 잎도 많이 남았어요. 하나, 현재 스코어 둘, 복륜 잘 드러냅니다. 둘. 요 밑에는 좀 흰 게 있다, 그죠? 흰 게 있는데 중간에 노근도 나와요. 근데 잎이 많아서 또 나지 싶어요. 머구리. 예, 이 아이한테 여러분들 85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두나 있습니다. <laughs> 사이즈, 뽀글이 사이즈 보여드릴게요. 큽니다. 예. 뽀글이 사이즈가 지금 11cm입니다. 예. 잎도 많이 남았고요. 이런 아이들 건지면 돈 되겠죠, 그죠? 이뻐요, 또 첫째. 복륜도 잘 들었고. 예. 이 하나 사이즈가 지금 뭐 3cm. <laughs> 예. 이 아이. 그죠? 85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예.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. 7번입니다. 7번은 복륜이 잘 들은 아그네스 금입니다. 예. 자구입니다. 자연자구입니다. 예. 보십시오. 이쁘죠, 그죠? 예. 그죠? 아이고, 요요 우리 샤넬이가 있네. 샤넬이. <laughs> 샤넬. 예, 자구네요. 예. 이 아이 사이즈 보여드릴게요. 아, 그 전형적인 아그네스 금입니다. 이 아이 6.5cm, 7cm 가량 되네요. 복륜 잘 들었습니다. 예, 이쁘죠, 그죠? 예, 이 아이 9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9만원. 예. <laughs> 예, 이쁘죠, 그죠? 아그네스도 재밌어요. 자구도 잘 나고. 예. 아그네스는 자구가 잘 나요. <laughs> 예, 그 다음 8번 아이로, 9번으로 넘어갈게요. 예, 핑크 샴페인금 조금입니다. 예, 사이즈 4.5cm네요. 핑크 샴페인금 조금이. 예, 핑크 핑크 하죠, 그죠? 예, 요게 그게 들어갔네요.
핑크 샴페인금 예쁘죠, 그죠? 예. 예. 이 아이 여러분들한테 똑같이 아그네스처럼 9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핑크 샴페인금. 예. 쪼꼬비. 예. <laughs> 그 다음 마지막 아이로 넘어갈게요. 마지막 아이입니다. 마지막 아이 한스 에보니 금입니다. 예. 복륜 잘 들었죠? 에보니 금입니다. 에보니 금. 예. <laughs> 사이즈 보여드릴게요. 6.5cm입니다. 크죠? 예. 이 아이 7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반듯하게 생겼습니다. 가로 황금빛깔이 쫙 나죠, 그죠? 예. 녹금입니다. 예. 녹에 황금 색깔이 묻죠, 그죠? 예. 이렇게 10번째 아이 준비했고요. 요새 애들 등록금이나 뭐 대학 등록금 기타 등등 1, 2월 달에 돈 들어갈 때가 참 많다, 그죠? 3월 달까지. 여러분들 저도 마찬가지지만 주머니가 다 틀릴 달이죠. 1, 2, 3월. <laughs> 저도 많이 아껴 쓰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. 뭐 근데 이런 다육이 하다 보면 또 이런 아이로 또 소소한 돈벌이도 할 수 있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 예. 저도 열심히 뭐 일하고 있어요. 예. 어쨌든 간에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오늘 판매된 아이들은 뭐 소소하게 여러분들한테 용돈 정도는 다 용돈 정도는 다 벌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. 금액도 그래 큰 아이들이 아니고요. 그래서 자구도 잘 나고 그런 아이들로만 보여드렸습니다. 예. 어쨌든 간에 뭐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. 예. 요새 막 번식 많이 한다고 내가 요새 피로가 쌓여가지고 이사하고 이러고 나서 쉬지를 못하고 너무 피로가 쌓였어요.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요, 우리 아들이 취직을 해갖고 이제 농장 일을 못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 혼자 200평을 해야 돼요. 그래갖고 옛날처럼 뭐 잠깐 쉬다 나오고 뭐 중간에 일하고 일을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일요일 하루 정도는 제가 방송을 못 할 것 같아요. 그날 하루는 좀 푹 쉬어야 그 다음 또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일을 열심히 해줄 것 같아요. 그래서 몸이 너무 <laughs> 피곤해가지고 <laughs> 제가 디스크도 너무 피곤하니까 디스크도 안 낫고 몸이 너무 아픈 거예요.
그래서 일요일 날은 이제 매주 일요일 날은 유튜브 영상 하루 쉬도록 할게요. 그날은 저에게 다시 또 활력소가 될 수 있게끔 제가 쉴 수 있도록 할게요. 그리고 다른 평일날 열심히 또 영상 재밌게 찍을게요. 여러분들이 하루 빠지는 거 이해해 주세요. 아이고 다 와라 많이 다 돈 좀 벌었는가 봐. 이제 쉰다네. 이거 아닙니다. 몸이 너무 아파서 그래요. <laughs> 예, 일요일 하루 정도는 제가 몸을 또 체력을 단돌이 하려고 그랬습니다. 여러분들하고 좀 더 오래 갈 수 있는 체력을 만들기 위해서 배터리 충전한다고 생각하세요. 예, 하여튼 돌아오는 주 일요일부터는 방송을 하루 쉽니다. 안 그러면 다른 영상을 제가 내보내든지 일단 판매 영상을 쉽니다. 예, 항상 감사드리고요. 먼저 그 공지해드렸어요. 또 일요일날 다와라 안 하네 <laughs> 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예, 항상 감사드리고요. 다와라 다육이었습니다. 내일 아침 9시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